안녕하세요. 지니그녀의공간 지니입니다. 맛있는 떡볶이를 먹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아쉬운 적이 있으신가요? 떡볶이 향기로운 매운맛과 쫄깃한 식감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이제 더 이상 맛있는 떡볶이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. 매콤한 양념과 고소한 소스로 풍미를 더한 불닭키친 비엔나 즉석떡볶이가 등장했습니다. 이제 어딜 가든 언제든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이 간편한 떡볶이는 입맛을 확실하게 사로잡을 것입니다. 그렇다면 지금부터 맛과 풍미의 새로운 차원으로 소개할게요. 다양한 재료와 화끈한 불닭소스로 만든 떡볶이, 밀떡, 비엔나 소세지, 어묵, 감자, 납작면, 야채까지 듬뿍! 맵기를 직접 조절할 수 있는 스틱형 불닭소스, 기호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스틱소스가 2개 들어있어요. 불닭키친 비엔나 즉석떡볶이는 매콤하고 쫄깃한 맛이 특징이에요. 삼양식품에서 출시된 밀키트로 간편하게 집에서 떡볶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불닭키친 비엔나 즉석떡볶이는 불닭 밀키트로 푸짐하고 매운맛을 즐길 수 있는데요. 양도 충분하여 한 끼 식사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매콤한 떡볶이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밀키트로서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불닭키친 비엔나 즉석떡볶이는 맵기 조절이 가능하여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비엔나 떡볶이는 풍부한 양념과 쫄깃한 떡으로 입맛을 돋우며 빠른 시간 안에 맛있는 떡볶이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 만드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. 집에서 간편하게 밀키트를 개봉해서 500ml 물을 넣어주고 재료를 다 넣어서 끓여주면 끝이에요. 보글보글 익는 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요. 떡의 식감이 매우 중요한데 불닭키친 비엔나 즉석떡볶이는 살짝 탱탱한 떡 텍스처로 입안에서 씹히는 재미를 더해줍니다. 불닭소스 2개 투하! 혹시나 너무 매우면 어쩌지 싶었는데 맛있게 매운맛이라 너무 잘 먹었어요.
색이 제대로 나오죠? 집에서도 맛있는 떡볶이 만들 수 있다고요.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 비주얼. 집에서도 밖에서도 파는 떡볶이보다 더 맛있는 간식을 만들 수 있어요. 무엇보다 빠른 시간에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어요. 양념과 야채, 그리고 비엔나와 떡만 준비하면 됩니다. 물을 끓이고 비엔나와 떡을 함께 넣어 끓여주면 단 몇 분 만에 맛있는 떡볶이가 준비됩니다. 향긋한 양념과 함께 쫄깃한 떡과 비엔나 소시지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한입 베어보면 입안 가득 매콤하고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빠르고 간편하게 준비할 수 있는 혼밥이나 간식으로 딱 맞는 선택입니다. 불닭키친 비엔나 즉석떡볶이는 매콤한 맛과 쫄깃한 식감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데요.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준비하여 맛있는 떡볶이를 즐길 수 있어요. 떡볶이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불닭키친 비엔나 즉석떡볶이를 추천드립니다. 11월 30일부터 12월 13일 이마트에서 40% 할인 행사 진행 중이라고 하니 꼭 행사할 때 구매해보세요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